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건 안전한 학교에 대한 대책입니다. 곧 입학과 또 새학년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정치권의 역할 크죠? 관련 메시지 듣고 오겠습니다.
너무 일찍 하늘의 별이 된 고 김하늘 양의 명복을 빕니다. 소중한 딸을 떠나보내신 유가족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학교는 그 어느 곳보다도 아이들에게 안전한 장소여야 합니다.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하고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.
하늘양 조문 이후 학교장과 면담을 가졌습니다. 학교장 면담 결과에 따르면 교사가 이상 징후를 보여도 신속히 분리할 수 있는 조치가 규정상 어려웠으며 가해자는 휴직 신청 후 이십 일 만에 제출된 이상 없음 진단서 한 장으로 아무런 제재 없이 복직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해당 교사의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교사가 학교에 출근하지 않을 수 있도록 휴직할 수 있도록 권고하였으나 가족들은 실제로 가정 내에서 이 교사를, 어, 감당할 수 없었다라는 말을 통해.
증언을 통해서 가해 교사가 충분히 위험 정도가 컸고 위험 징후도 여러 차례 보였던 것으로 나타났는데 현행법에 따르면 이런 위험 교사라고 좀 표현을 한다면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제재를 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이 마땅치 않다고 들었습니다.
뭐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제도적인 문제를 떠나서 운용적인 그런 측면에서 조금 그 아쉬운 점이 뭐냐면, 장학사가 그 학교를 방문해서 어, 하-, 이 교사들 사이에 문제가 있으니까 교사들과 분리를 지시를 했단 말이죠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더 취약한 그 대상이 이 아동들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차라리 거기에다가 뭐 옆에다가 근무를 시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집으로 보낸다든지 이런 조치를 해야 되는데, 그것이 이제 현행, 어, 제도상에서는 이 직권휴직이라든가 강제휴직 이런 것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사실 뭐 학교 입장에서는 어, 교육청에다 보고도 다 했고, 또 교육청 입장에서는 거기 와서 뭐 조치도 했다라고 하는데, 음. 포인트가 뭐냐? 교사와 분리시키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더 위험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제도를 바꾸는 것보다도 운용상에서의 어떤 묘를 살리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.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.
예.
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도 만약에 장학사라는 분이 와서 또는 교감이 아, 이거는 좀 아이들이 위험하니까 어, 아이들하고 분리해서 뭔가를 좀 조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.
제도도 제도지만 이제 수요자 입장보다, 입장보다는 공급자 입장에서 판단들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말씀하셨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그리고 이런 논란뿐만 아니라 사실 하늘양이 위치 추적 앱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. 스마트폰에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화기였나 봐요. 그래서 당시 있었던 뭐 녹음 내용이라든지 사건 당시에 그 얘기까지 소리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그게 하나의 증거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, 이를 두고 이제 어, 교사분들 중에서는 그런 애플리케이션 좀 불편하다 이런 목소리도 조금씩 나오곤 있곤 하더라고요.
어, 초기 단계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와서 사실은 그 당시에 아니 상황이 이런데 그런 거 가지고 뭐 문제를 삼느냐라고 해서 목소리가 쑥 들어갔는데, 어차피 이것은 우리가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그 부분이긴 합니다.
예.
어, 교사들 입장에서는 뭐 수업하는 것부터 모든 것이 전부 다, 다 녹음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이십사 시간, 그러니까 학교에 있는 모든 그 아동들하고 접촉하는 그 시간 동안에 누구로부터 감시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이제 한 그 웹툰 작가가 자기 그 아이에게 녹음기를 들려서 보냈던 그 사건이 있었었는데요. 실제로 이제 일 심에서는 그것이 뭐 증거 능력으로 채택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좌우간 뭐 대법원 판례에서는 그것은 뭐 어, 증거 능력이 없는 것으로 이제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이제 사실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이게 뭐 증거 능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이번 같은 경우도 만약에 그게 없었더라면 꽤 오랜 그 시간 동안 아이가 방치되어 있었을 수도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갖다 하는데, 어, 글쎄요. 저도 이제 이런 앱이 있는 줄은 그 몰랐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, 어차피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 교사들과 또는 학부모들과 여러 가지 어떤 그, 어, 논의를 거쳐서 과연 이것이 에, 그 허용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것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, 이번 기회에는 저는 이 교사들 같은 경우도 심한 그 우울증을 앓는 경우가 전체 그 교사들 중에서 한 조사에 의하면 한 삼십팔 퍼센트 이상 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.
음,
이것이 부-, 비단 어떤 그 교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전부 연결되어 있는 문제인데, 사실 그 학교에서 그 좀 일부 그 학부모이긴 하지만 그 교사들에게 함부로 하고 하는 그런 문제들도 상당히 많았잖아요.
맞아요. 이 많아요. 예.
그러니까 이제 교사들도 거기에 대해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이거는 딱 이 사건이 났다라고 해서 그곳에 국한돼 가지고 뭐 법 하나 만들고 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떤 그 교육 현장에서 어떤 게 문제가 있는가, 그리고 왜 교사들이 이렇게 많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더 광범위하고 포괄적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즉흥적으로 결정할 얘기 아니다. 차분해지고 다시 한번 논의할 필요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.